대동소이, 큰 줄기는 같고 작은 것만 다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바로 애플의 신작 아이폰 십칠의 출시를 앞둔 소비자들의 반응인데요. 애플의 신작 아이폰 십칠 과연 혁신일까요? 새롭게 추가된 에어 모델, 두께 오 점 육 밀리미터, 역대 가장 얇은 아이폰으로 주목받았지만 삼성 갤럭시 에스 이십오 엣지와 비교하면 영 점 이 밀리미터 차이뿐입니다. 프로와 프로맥스 모델도 카메라 범프가 커졌다고 하지만 본질적 변화는 미미합니다. 소비자들이 기대했던 AI 혁신도 보이지 않았죠. 가격은 백이십구만 원부터 시작해 오히려 부담만 커졌습니다. 그래서 대동소이하다고 소비자들은 평가합니다. 겉모습만 조금 달라졌을 뿐 전작과 크게 다르지 않은 아이폰 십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